사람들은 물욕이 폭발한다는데 난 사람들과 반대로 사는 것 같다. 어떻게 하면 물건을 더 줄일까 그런 고민을 하며 사는 것 같고 빈집 같은 공간을 사랑한다. 옷이 뭔가 이상한 게, 이상한 게 생겨 입을 수가 없게 되자 아픈 손으로도 또다시 패치를 붙여 바느질을 해서 입고 다녔다. 새로 사지 않는 것에 기분이 너무 좋았다. 옷장에 옷들이 뚱뚱해지면 덜 좋아하는 옷들을 다 꺼내 기부하러 간다. 옷장이 헐거워지면 기분이 좋다. 가방이 하나 생김 하나 기부하거나 드림한다. 너무 많은 걸 갖는 게 싫다. 가볍게 살고 싶다. 남들은 가전을 바꾸고 싶네, 이불을 바꾸고 싶네, 잠옷마저 싫으네 하던데 난 식세기나 건조기를 사준다고 해도 싫다고 여러 번 거절을 했다. 난 지나치게 편해지는 것을 경계한다. 그리고 이불도 잠옷도 보풀이 많지만 잘 빨아 사, 사용하면 상관없다고 생각한다. 잠옷은 굳이 사입지 않고 목 늘어난 티, 고무줄이 늘어난 바지를 입고 자면 잠옷이라고 생각한다. 난 저축하는 게 좋고 어려운 분들께 돈을 보내는 게 좋다. 어제도 시골교회에 오리고기 두 팩을 보내드리니 너무 좋아하셨다. 돈은 그런데 쓰는 게 값지지 않나? 일부러 몇만 원 찾아 가장 힘든 삶을 사는 분과 만나게 해달라 기도까지 하고 운동 나갔는데 파지 어르신을 못 만나 섭섭했다. 금욕주의자 청빈주의로 죽을 때까지 살고 싶다. 일광욕 중 졸기. 운동을 나왔는데 춥다. 소매 든 거 입어야 할 정도로 공기가 쌀쌀하다. 난 추워서 햇볕이 쏟아지는 곳에 앉았다. 비타민 D가 중요하단 말을 들어서 팔까지 걷어붙이고 일광욕 중이다. 햇빛에 기분마저 술술 풀리는 기분이다. 얼굴도 쏘아야 한다지만 기미는 결코 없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모자는 벗질 못했지만 햇볕에 따뜻한 기분이 너무 좋다. 마치 따뜻한 욕조에 들어와 있는 기분이다. 물에 맞는 기분이나 물에 담그는 걸 좋아하는데 아쉽게도 욕조가 없어 못하고 있고 물에 맞는 것도 물낭비 때문에 하지 못하고 있다. 미래의 재앙은 바다에서부터 온다던데 바다 먹거리가 벌써 시작되고 있다. 오징어랑 스시, 김, 오뎅이 먹고 싶다. 하지만 이 차 방류도 시작된 시점이라 안 먹는 게 맞다는 생각이 든다. 바람은 세지만 햇볕이 따뜻해서 졸리는 오후, 부정적 생각보다 긍정, 긍정적 생각으로 채우고 싶다.
언어가 만든 얼굴? 내가 좋아하는 노인이 계신데 그분은 언어가 좋고 인상도 인자하시다. 그분 것을 자주 보니 비슷한 연배의 분 것이 떠서 보게 되었는데 얼굴도 심술궂고 언어도 다정하지가 않았다. 평생 누구랑 동행했느냐가 그 사람의 얼굴도 언어도 결정하는구나 하고 느꼈다. 평상시 내가 좋아하는 분이 계셔 그분을 찾아보니 그분은 이런 말을 하셨다. 사랑은 무조건 하는 것입니다. 평상시 남을 독살하기로 유명한 사람이 있는데 그는 이런 말을 했다. 무서운 새는 발톱과 부리를 숨기고 있다. 그의 언어는 그의 인생도 그의 얼굴도 다 좌우하는구나 또 한번 느끼는 순간이었다. 나도 언어도 얼굴도 인자한 노인으로 늙어가고 싶다. 유튜브 쇼츠를 멀리하라. 난 유튜브를 많이 듣는다. 유익한 걸 계속 듣는데 그러다 지루해지면 쇼츠를 본다. 쇼츠 안엔 도파민이 폭발할 자극적인 게 가득하다. 쇼츠는 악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도 인간의 안목에 정욕이 있어서 보는 걸 즐기는 존재다. 몇 개 재밌어서 보다가 그만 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멈추고 유익한 걸 듣는다. 보통은 밥을 먹으면서 요리하면서 청소하면서 설거지하면서 머리 말리면서 듣는다. 내 마음이 깨끗해지는 기분이 든다. 몸이 건강해지려고 나왔다. 걷기를 하는데 생각나는 건 자극적인 쇼츠다. 희한하다. 짧게 보고 길게 들었는데 생각나는 건 긴 소리들이 아니라 짧은 시각이었다니. 인간의 뇌는 짧은 시선을 더 기억하는 힘이 있는 것 같다. 나를 오염시키는 쇼츠를 털어버리려고 암송을 한다. 의지적으로 열심히 해야 새겨진다. 나쁜 건 쉽게 새겨지는데 좋은 구절은 저절로 새겨지는 법이란 없다. 혼신을 다해 외우다 보면 쇼츠가 머리에서 옅어져 있다. 도파민 분출 영상만 본다면 인간은 다 미칠 것 같다. 설탕 없이 요리하기 한 달. 설탕이 모든 질병의 원인이란 말을 듣고 집에서 설탕을 다 없앴다. 아직 약간의 잼이 있는데 더 안 살 생각이다. 설탕 없이 요리하기엔 일단 굉장히 힘들다. 맛이 없어지기 때문이다. 난 사과랑 바나나, 양파를 넣어 단맛을 냈고 처음에 가족의 반응은 도저히 맛없어 못 먹겠다니 다시 설탕을 가져오라는 거였다. 그래서 난 그럼 사 먹어. 다시 설탕은 안 돼. 이렇게 초강수를 뒀고 내 반찬을 따라오고 있다. 하지만 너무 싸워서 일주일에 한번 외식을 해주기로 했다. 그리고 너무 땡겨서 못 견디겠다고 하면 사 먹게 해줬다. 그랬더니 큰 투게더 아이스크림이랑 큰 빵을 사와서 먹길래 그냥 뒀다. 나도 사람인지라 커피 한 병씩 매일 사 마셨다. 토스트랑 잼은 발라 먹었다. 일단 한 달 후 외식 때 짬뽕을 먹는데 단무지가 너무 달아서 못 먹었고 교회 성찬식 포도주가 너무 달아서 괴로웠다. 그전엔 안 그랬는데 입맛이 확실히 변했다.
반쪽의 입맛의 변화는 진미채를 도저히 못 먹겠다고 했는데 이젠 괜찮아졌다고 했다. 우리 집 냉장고에 가득하던 아이스크림들이 사라졌고 탄산이 사라졌고 자주 사오던 빵, 떡, 도넛이 사라졌다. 계속 입맛이 변해갈 거라 믿고 토스트도 끊고 커피도 아메리카노로 바꿔가고 싶다. 늘 음료수가 있었는데 갑자기 다 사라져서 집배원 아저씨께 드리려고 음료수를 찾다가 없어서 당황했다. 집에 오시던 분들에게 항상 음료수를 드렸는데 이젠 대나무 칫솔을 드리게 되었다. 콜레스테롤 환자의 갈 길은 멀다. 난 작년에 건강검진을 하면서 콜레스테롤이 굉장히 높게 나와서 충격을 받았다. 항상 정상이었기 때문이다. 공부를 하다 보니 여자의 몸은 폐경 이후에 완전히 다른 몸이 되며 유병자의 길이 활짝 열린다는 무서운 말을 들었다. 의사가 왜 이렇게 높지? 라고 말할 정도였다. 건강 염려증으로 나쁜 것은 거의 먹지 않았다고 생각했는데 작년 이후 난 건강을 공부하게 되었다. 하나, 하루에 하나씩 공부하고 알게 된 지식을 실천하고 있다. 내가 저번 주에 알게 된 지식은 튀김, 음료수, 대창을 절대 먹으면 안 된다는 것이었다. 발암 일 위라고 암검사 전문가가 말했다. 그런데 오늘 그 세 가지를 다 먹었다. 난 안 먹으려고 했지만 어떻게 그렇게 흘러가 버렸다. 아무튼 중간에 또 탕수육을 먹겠다는 걸 뜯어 말렸고 음료수 마실 유혹도 뿌리쳤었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 중 하나인 돈가스를 내려놨다. 난 고기보다 곱창을 더 좋아하는데 이것도 끊으려고 한다. 또 저번 주 매운 게, 배운 게 명약은 걷기라는 것이었다. 사십 분씩 끊어서 걸으라는 걸 배웠다. 그래서 매일 걸었다. 하루도 안 빼놓았다. 내가 공부한 내용이 가장 어마무시한데 콜레스테롤 관리였다. 빵, 과자, 아이스크림은 절대 먹으면 안 된다. 믹스커피랑 초콜릿, 라면, 우유, 계란, 노른자는 안 좋다. 삼겹살이랑 술을 마신다는 건 죽는다는 뜻이다. 만일 삼겹살 삼 인분을 먹었다면 이세, 이번 생은 끝났다는 것을 의미한다. 커피랑 달달 디저트가 치킨 한 마리보다 해롭다. 빵과 설탕, 버터, 계란이 들어있다. 당과 콜레스테롤과 혈압 세 가지를 빵은 올려준다. 빵은 이번 생에 끝내야 한다. 고기가 가장 수치를 올린다. 일주일에 한 번 이상 삼겹살은 절대 안 된다. 삼겹살을 먹어야 한다면 꼭 채소에 쌈 싸서 먹어라. 소고기는 해롭다. 구워 먹는 게 발암인 건 상식이다. 닭고기는 치킨 껍데기 빼고 안전하다. 면은 건면과 칼국수, 냉면, 쫄면, 콩국수는 안전하다. 탕은 추어탕, 해물탕이 안전하고 부대찌개, 감자탕, 설렁탕은 먹으면 안 된다. 하루 먹을 최대 포화지방은 십오 그램이다. 제일 좋아하던 탕이 부대찌개인데 그것도 이제 아웃한다. 갈 길이 멀다.